형제자매끼리 싸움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형제 간의 싸움도 일종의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아이들이 자기의 의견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방법이 미숙해서 나타나는 현상이 저는 싸움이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하는 것, 자기 기분 내킨 대로 해버리면은 옆에 있는 형이나 동생에게는 싫어하는 행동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엄마는 아이가 말을 배우기 시작할 때부터 자기 기분을, 자기 원함을 명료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어야 해요. 표현의 능력을 가르쳐 놓지 않고 아이가 4살, 5, 6살 되어버리면요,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자기 멋대로 하는 아이의 행동을 보고 엄마는 또 아이를 혼내죠. 이럴 때 아이는 왜 혼나는지도 모르고 혼나는 경우 종종 있어요. 양육한다, 혼낸다, 야단친다, 이 모두는 아이 입장에서는요, 인정이 되는 상황에서 해야 합니다. 아, 내가 잘못을 했구나. 내가 맞을 짓을 했어. 이렇게 수긍이 되어야 해요. 그렇지 않고 이유도 모른 채 혼나거나 매를 맞으면 억울감이 생겨요. 억울감 안 돼요. 억울감이 이렇게 쌓이면은 아무 때나 이유 없이 떼쓰고 싸우면서 그 억울감을 풀려고 해요. 억울감이 싸움을 부추깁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말 들어보셨죠? 어릴 때 의사 표현을 아주 정중하게 교육시켜 놓으세요. 특히 자기 마음을 잘 표현할 수 있도록 훈련시켜 놓으면요, 싸우는 일 거의 없습니다. 우리 아이는 만나기만 하면은 그렇게 형제들끼리 싸워요 라고 말하는 엄마들께 아이에게 의사표현 방법을 정확하게 가르쳐 주지 않으셨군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왜 의사표현을 잘 못할까요? 자기 마음을 말로 다른 사람에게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지 못한 거예요. 아이들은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그대로 하고 싶어져요. 옆에 있던 형이나 동생은 그렇게 막무가내인 행동을 보면은 싫게 되고, 그런 것 때문에 의견 충돌로 다툼이 생기죠. 아주 사소한 문제로 싸움은 벌어집니다. 이럴 때 엄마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게 되죠. 말릴까? 모른 척할까? 둘 다 혼내줄까? 왜 사이좋게 지내지 못할까? 고민이 생깁니다. 그런 엄마들께 오늘 팁 알려드릴게요. 다툼은 아이들이 성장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성장 과정입니다. 형이니까 너가 양보해야지 이렇게 말하면 형이 억울하고, 동생이니까 형 말 잘 들어요 그러면 동생이 억울하고, 둘 다 혼내주면 둘 다 억울하고, 이런 방법으로 싸움을 그치게 하면요, 효과성이 떨어집니다. 이럴 때 엄마는 어느 쪽이 옳고 어느 쪽이 그른지 판단하지 마세요. 싸움이 벌어지면은 아이들은 자기 기분을 조절할 줄 몰라요. 그래서 엄마는 기분을 조절해주고 정리되도록 도와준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동생이 형 장난감을 가지고 놀겠다고 하고 형은 안 주겠다고 해서 싸움이 벌어졌어요.
형이 이러는 거예요. 내 장난감 절대로 만지지 못하게 할 거야. 이렇게 말하면 엄마는 동생 보고 형이 형 장난감 너 만지는 거 싫대. 동생은 이런 거예요. 싫어! 가지고 놀고 싶어! 그러면은 엄마는 형 보고 그런 거야. 동생이 너 장난감 가지고 놀고 싶대. 형이 안 돼! 싫어! 동생이 얘기해. 형이 싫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엄마는 형제 사이의 통역사가 되어주는 겁니다. 잘잘못을 결정해서 너가 잘했어, 너가 잘못했어, 이렇게 재판관이 되면 절대 안 돼요. 엄마가 중간자로서 통역 역할만 해주세요. 아이가 안 돼, 싫어 하고 끝까지 주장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하더라도 그럴 때라도 엄마는 중립적인 입장을 끝까지 유지하셔야 합니다. 동생에게 형이 싫대, 너 다른 장난감 가지고 놀면 안 될까? 이런 식으로 말해주세요. 이러면 어떻게 싸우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고 의문을 가질 수 있겠지만은 싸울 때마다 엄마가 화를 내거나 참견하게 되면요, 이 같은 상황은 싸움은 계속 되풀이됩니다. 아이들이 싸움에 엄마가 끼어들면요, 아이들은 엄마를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더 싸우게 돼요. 최종 목표는 아이들끼리 싸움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최상이잖아요. 엄마는 그래서 통역 역할만 충실히 해주세요. 그래도 싸움이 계속되죠? 그러면 엄마가 잠시 밖에 나가세요. 그리고 둘 보고 의견을 서로 나누어서 해결해 보도록 시간을 주세요. 엄마가 누구 편도 들어주지 않으면요, 각자 얼굴값이 사라지고 내 편을 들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엄마가 밖에 나가버리면요, 이제 서로 조율해 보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의외로 효과가 좋습니다. 그러나 모든 싸움의 최우선 방법은 미리 사전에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잖아요. 그것은 자기 표현 능력을 미리 키워주세요. 오늘도 이 영상을 시청하는 우리 엄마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